감자, 윤화진. 땅에서도 잘 자라 소박해서 강인하고 넘치는 자비심으로 값싸게 허기를 채워줬지. 흙 속에서 홀홀 몸 틀고 일어나 흑갈색 점박이 옷 걸치고 어머니 광주리에 당길 때면 너는 언제나 흥분했지. 뽀얀 김 올리며 옷 벗을 때면 나는 너무나, 너는 너무나 순박해. 엷은 베이지색 속살 숨기려 하지 않고 호호 불며 입으로 다가가면 너는 언제나 고마워했지. 감자야, 너는 우리 모두의 형제야, 우리 모두의 사랑이야. 이걸 감자하라고 쓴다는 사람은요.
아, 박수를 받아야 돼. 아, 좋네요.
좋아요?
좋아요.
낭만, 낭만에 대해.
그러니까 그대로 그래도.